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도 시장의 하락을 이기는 종목 30개 종목 2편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1편에 잠깐 설명을 드렸으니까 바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유니퀘스트입니다. 유니퀘스트 지금 분할 합병 약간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 곧 있으면 또 아마 정지가 될 겁니다. 드림텍과 약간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 부분 한번 참고해 보시고, 유니퀘스트 역시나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반도체 관련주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박스권 그리다가 강한 상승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음봉으로서 장대 음봉이 한번 나오면서 굉장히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죠. 요 당시에 저점 15% 급락했고 종가도 10% 밀렸지만 빠르게 회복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대를 찾아왔다는 거 역시나 시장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이다 설명을 드릴 수 있고, 역시나 이것도 역사적 지금 고점 라인에 있기 때문에 분명 단기 상승으로 인한 위험성이 있는 종목이지만 이겨내고 있다는 측면 한번 체크. 그리고 만약 조정 다시 한번 신고가 찍었던 가격이 19,100원대거든요. 19,100원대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오늘 윗꼬리 살짝 달리긴 했죠. 대략 고가 18,990원, 거의 19,000원 신고가 근처 갔다가 밀렸는데 다시 한번 쭉 밀린다면 굳이 매수할 필요 없지만 지지라인 명확하게 17,200원, 그리고 돌파돼야 될 가격대 19,000원대 확인하시면서 한번 부담스럽다면 굳이 매수하지 마시고 한번 흐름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반도체 관련주들 오늘 삼성전자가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삼성전자가 오늘 버팀으로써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준다면 관련 반도체 신고가 강한 종목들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다음은 한미글로벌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장대양봉 한번 서고 나서 기준봉이 서고 조정을 받았는데 요 시초가 부근에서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반등 나왔지만 고점 다시 넘지 못하고 살짝 눌려 있습니다. 그럼 지금 위치에서는 명확하게 지지는 24,600원, 돌파는 28,800원을 이렇게 돌파할 때 다시 한번 박스권에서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 지지라인, 저항라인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진테크입니다. 이것도 신고가 반도체 관련주, 아까 금방 설명드렸던 유니퀘스트와 거의 동일한 흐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거의 지금 완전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지만 52주 신고가를 갱신했던 강한 종목이고, 눌림도 분명히 강했지만 반등도 지금 강하게 올라오는 흐름, 그리고 오늘 반등 나오면서 5일선 위에 다시 한번 캔들이 올라갔다는 흐름에서는 이런 반도체 관련주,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전자가 반등을 해준다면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말씀드립니다. 명확한 지지 가격은 요 구간에 있었죠. 대략 39,200원대, 거의 40,000원대 부분에서 지지 라인이 있었는데 요 구간을 발판 삼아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다시 한번 요 앞에 고점 라인 44,400원 넘어갈 수 있는지 다시 조정받으면서 마지노선 39,200원 21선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잉글우드랩입니다. 요즘 화장품 관련주들이 사실 말이 안 되는 수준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 흐름을 체크해야 되고, 최근에 잉글우드랩도 그렇지만 뭐 실리콘투나 아니면 V 갑자기 생각이 이름이 안 나네요. 어쨌든 뭘 얘기하시는 건지, VT죠. 죄송합니다. VT 요런 종목들이 사실 상승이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리오프닝에 대한 요런 수혜도 있고, 그리고 실적에 대한 수혜도 있고 등등 많은 좋은 조건을 기반으로 올라간다 생각하는데, 지금 매수하기에는 분명히 부담스러울 수는 있으나 요 종목도 일단은 강하게 지금 시장에서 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왔지만 빠르게 다시 반등해주면서 21선, 5일선 겹치면서 추세를 돌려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확인하시고, 지지라인은 어느 정도 명확하게 대략 11,600원에 단기 저점 찍었던 구간을 잡으시면 될 것 같으니까 21선 11,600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요 흐름 계속 이어갈 수 있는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모비스입니다. 마찬가지 자동차 관련주 강하죠. 현대위아도 지금 앞에서 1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흐름이 나왔고, 현대모비스도 또 한번 이렇게 강한 모습, 그리고 현대차도 그렇고 기아도 그렇고 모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모비스 다시 한번 고점 찍었던 구간까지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으니까 요 구간 24만 8천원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을지, 만약 조정 나왔을 때는 지금 단기간 상승세가 괜찮기 때문에 5일선 따라서 이탈하지 않는 흐름을 같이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호텔신라입니다. 마찬가지 리오프닝, 요거 제가 조정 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리오프닝 관련주 명확한 수급과 거래량이 동반되기 때문에 박스권을 살짝 이탈했지만 빠르게 박스권을 안으로 다시 진입해주는 모습, 5일선, 21선 맞고 넘지 못했지만 다음 거래일에 리오프닝 관련주들의 흐름과 함께 요 박스권의 돌파과 아니면 이렇게 조금 더 눌렸다가 강하게 눌리면 제가 61선까지도 눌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행히 61선까지 눌리지 않고 오늘 빠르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이런 포인트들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GK의 마찬가지 리오프닝 관련주, 흐름 자체는 상승 흐름 자체는 뭐 글로벌 텍스프리, 뭐 호텔신라, GKL, 다음에 말씀드릴 아모레퍼시픽 비슷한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상승해주면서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지우면 5일선, 21선 다시 한번 이탈했다가 빠르게 회복해주고 121선에 걸려있는 모습, 최근에 241선 돌파 시도했다가 밀렸지만 다시 한번 241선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좋은 추세를 만들 가능성 충분히 있기 때문에 17,600원 돌파되는지, 최근에 살짝 빠졌던 21선 16,700원대 버텨주는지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이것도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 조정, 급등하면서 살짝 눌리는 모습 보이고 241선 이탈했지만 오늘 빠르게 241선 다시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약간 반등의 추세가 나올 수 있는 위치라 생각이 듭니다. 다음 거래일에 241선이 대략 12만 3천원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이탈하면 다시 한번 5일선 따라서 빠지는 그림이 나올 테고, 오늘 5일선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돌파해주는 모습 나왔으니까 상승하면서 요 앞에 구간 대략 12만 7천원대 돌파해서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우상향의 흐름을 잡을 수 있겠구나. 아모레퍼시픽도 최근에 좋은 상승세 보였지만 굉장히 많이 눌려 있었죠. RSI 30선도 이렇게 이탈했다가 다시 들어올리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지지라인 그리고 저항 돌파돼야 될 가격대들 옆에 제가 체크해드렸으니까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글로비스입니다. 이것도 제가 주말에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점점 올라오고 있고 시장은 많이 조정받고 있지만 현대글로비스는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 그리고 해운업에 대해서 제가 팬오션도 그렇고 이런 종목들 좋게 보는 것들을 몇 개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 해운에 대한 모멘텀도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추세 라인을 쭉 그었을 때 요 추세를 이탈을 했지만 다시 한번 요 추세를 살짝 돌파해주는 모습, 이평선 5개를 모두 아래에 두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당분간 우상향의 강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다시 한번 요 앞에 고점 20만원대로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너무 갭을 많이 띄운다면 굳이 강하게 따라서 매수하실 필요 없고 5일선의 흐름을 따라서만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아입니다. 이거 자동차 관련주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내용은 생략하고 역시나 저점을 견고하게 잡아내면서 77,500원대 잡아내면서 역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분명 있는 종목이고, 바닥권을 이렇게 쌍바닥을 크게 그리는 모습 보여주는 흐름인데 요 변곡이 되는 구간을 오늘 다시 한번 61선과 함께 돌파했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시장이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락을 이겨내면서 반등하려는 이런 실적의 모멘텀들 같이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